앉아. 앉아, 옳지. 다시 <laughs> 그렇게 앉아? 어. 들어. 예, 안녕하세요. 개구경TV 김계환입니다. 예, 오늘은 우리 그 요, 요 놈이 맹호인데요. 예, 지금 그, 어, 저기 뭐냐, 금양이가 어, 발정이 왔습니다. 그 무열 발정으로 왔는데요. 예, 한번 교배가 될 것 같아서 오늘 한번, 음, 맹호하고 한번 그 짝을 맞춰 보려고 합니다. 예, 지금 맹호가 이제 <clears throat> 어느 정도 이렇게 또 성장을 해서, 예, 이제 또 후대를 이렇게 그 만들 그런 그 시기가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 금양이하고는 한번 좀 짝을 맞춰 보면은, 예, 좀 괜찮은 강아지가 나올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. 예, 우리 그 맹호는 지금 그 모색도 이렇게 짙고 그래서, 예, 금양이하고 이렇게 짝을 맞추면은 모색 보완도 되고 또 이런 흐름이라든가 이런 것도 지금 그 맹호가 굉장히 구성도 좋고 그래서 한번 앉아 좋은 그 황구를 한번 만들어 볼 그런 생각입니다. 예, 오늘 그, 아, 가만히 있어. 그, 금양이하고 한번 짝을 이뤄서, 어, 좋은 결실이 있으면 좋겠습니다. 맹호는, 음, 그 성장 과정을 제가 쭉 이렇게 그 영상으로 보여드렸기 때문에 뭐 더 별다른 그런 설명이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맹호는 이렇게 보면은 이 얼굴 흐름도 굉장히 개성 있고 또 이, 이 주둥이 말림이라든가 이런 게 아주 잘 돼 있어서, 예, 강아지들이 아주, 어, 예쁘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럼 준비되는 대로 한번 또 금양이를 한번 내보내 보겠습니다. 예, 자, 이리 와, 들어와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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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놈은 그 지금 발정온 금양인데요. 예, 요놈 먼저 소개했듯이 그 황군이 혈통인데요. 예, 지금, 음, 발정이 왔는데 이게 무열 발정으로 왔어요. 이렇게, 음, 아, 멘스가 나오지 않고 그냥 음, 탱탱하게 부어 올라 가지고 지금 그 발정이 왔는데, 예, 오늘 뭐 적기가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그 아까 소개한 맹호하고 한번 어, 교배를 한번 붙여볼까 그런 생각입니다. 앉아, 앉아 있어. 음. 어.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저 맹호가 지금 계속 <laughs> 흥분해 가지고 왕왕 대는데, 예, 한번 그, 아, 가만있어, 가만있어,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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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아, 요놈들이 고집이 세가지고, 예, 촬영하기도 좀 힘드네. 예. 한번 오늘 그 금양이하고, 어, 그 맹호하고 한번 음, 교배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. 오늘 뭐, 어, 적기가 된 것 같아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런 대로. 옳지. 예, 금양이를 마당에 한번 매봤습니다. 예, 이제, 예, 지금 적기가 된 것 같습니다. 예. 야, 예, 옆에 방칸이가 지금 난리 났습니다. 예, 이제 예, 교배가 잘 됐습니다.